근의 분리라는 거를 해보자. 근의 위치라고도 해. 일단은 근이라는 것은 뭐 fx는 0이라고 치면은 이 방정식의 근은 y는 fx라는 그래프와 y는 0이라는 그래프, 즉 x축이지. X축과 fx라는 그래프의 교점을 얘기를 하는 거야. 교점의 x좌표. 그래서 이 근의 분리라는 것은 그 교점의 x좌표가 뭐 어쩌면은 fx는 어떻게 돼야 된다 이런 거, 근의 위치를 갖다가 조정을 해주려면 근의 위치가 그 위치가 되려면 fx는 어떤 조건을 가져야 되는지 뭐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근의 분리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유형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하나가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랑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랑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형태가 있어. 그럼 이거를 이제 조사를 해주려면 우리는 크게 세 가지를 조사를 해줘야 되거든. 뭐 이렇게 칸을 넓게 했지? 이게 함수값, 그러니까 함수값, 경계값. 그래, 내가 이 함수값을 경계값이라고 이름 붙였는데, 경계값하고 그다음에 대칭축하고 그다음에 판별식, 이 세 가지를 조사를 해줘야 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는 것을 그림으로 먼저 생각을 해봐. 그림으로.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에 X축 있고 P가 요렇게 여기에 P가 있으면 교점이 실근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2차, 다 2차일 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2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되잖아. 이해하냐? 이게 두 근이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요 상황의 그림을 너희들이 떠올려야 된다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큰 거야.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려면 경계값과 대칭축과 판별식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네가 생각을 하는 거지. 오케이? 경계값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거, 이게 P가 경계인 거야. P가 경계. 경계값은 이 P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이 함수값 FP 얘기하는 거야. 경계값은. 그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상태면 봐봐봐. FP가 어쩌냐? X축 위에 있잖아. 그치? 그럼 FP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FP가 경계값인데 이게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또 뭐 생각해줘야 된다고? 대칭축! 대칭축 어디 있냐? 대칭축 여기 있잖아. 대칭축. 그럼 대칭축이 P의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대칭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계산하는 거잖아. 그치? 대칭축이 P보다 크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판별식 알지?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4ac. 이 그림이 돼야 된다고. 판별식은 0보다 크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 근데 크거나 같다로 해줘야 돼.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0하고 같으면 어떻게 돼? 중근을 갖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중근이어도 두 근이야? 두 근이야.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근인 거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고, 판별식이 0이면은 서로 같은 두 실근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두 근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것은 서로 같은 두 근, 서로 다른 두 근, 이거 두 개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여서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로 해줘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접해도 된다는 소리지. 이렇게 접하게 되어 있어도 여기에 근이 생기는 거고, 이거를 두 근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야. 물론 교점은 하나지만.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 어떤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서로 다른이란 말이 나와 있으면 얘는 판별식은 0보다 크다로 해줘야 되는 거고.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하면은 그림을 떠올려라. 두 근이 모두 P보다 큰 요 상태의 그림을 떠올리는 거야. 그래서 경계값, 대칭축, 함수값이 어떻게 되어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지 그거를 너희들이 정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했어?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야, 이것도 당연히 두 근이 모두라고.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림을 떠올리라고. 막 이게 외우는 게 아니고 그림을 떠올리라고. 그 그림이 그렇게 그려지면 어떻게 될지 미리 생각을 하는 거야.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 요런 거를 외우면 되겠지. 알겠지? 머릿속에 그림을 생각을 해. 어떻게 생겼어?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은 것은 여기 X축 있으면 P가 여기에 있어. 그럼 두 근이 둘 다 P보다 작으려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돼야 될 거 아니냐고. 맞냐? 이렇게. 머릿속에 너희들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떠올리고 있어야 된다고. 아, 그렇게? 그렇게? 그러면은 경계값, 경계값, 경계값. 어떠냐? FP가 0보다 크냐 작냐? 크잖아. 보이는 대로. 안 보여? 보이잖아. 아, 그래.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지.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하면은 FP도 P가 0보다 커야 된다. 그 다음에 뭐? 대칭축! 어때? 대칭축이 P보다 작잖아. 왼쪽에 있으니까. 그래. 그래서 대칭축 마이너스 2분의 B. 얘가 P보다 작다. 판별식은 두 점에서 안 나오고 있네. 그러니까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해주면 된다고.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어떤 그림을 생각해주면 돼. 그림을 머릿속에 떠올려서 하려고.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P가 있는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는 것은 그림이 이런 식으로 있다는 소리잖아. 맞지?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고. 여기가 근이고 여기가 근이야. 요 근과 요 근 사이에 P가 있잖니.
그러면 경계값 FP가 어쩌니? FP X축 밑에 있어, 위에 있어? FP 밑에 있잖아, 경계값. 그러니까 FP가 0보다 작다. 그 다음에 대칭축 마이너스 2a분의 B. 야, 대칭축이 얘는 P의 오른쪽에 있는데 P가 여기 있어. 근데 요렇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느 것에 가까워도 사실 상관없잖아. 대칭축이 P보다 작아도 되고 커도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지, 얘는 대칭축이. 그러니까 안 해도 돼, 얘는. 모른다. 어디 있는지 모른다. 상관없다. 판별식은 두 점에서 만나고 있잖아. 근데 얘가 중근일 수 있겠냐? 중근일 수는 없겠지. 아니, 요 두 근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두 근이 같으면 말이 되냐고. 사이에 뭐가 있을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판별식은 0보다 크다가 되는 거지, 여기에서는. 자, 그런데 이 판별식은 안 해도 돼. 왜 안 해도 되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림을 이렇게 그리려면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 이 소리야. 이런 것들을 따져줘야 된다 이 소리인데, 얘는 뭐 대칭축 안 해도 된다고 했고, FP가 0보다 작다만 해도 된다는 소리야. FP가 0보다 작다만 해도 얘는 저절로 충족을 시킨다고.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것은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거든. 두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것은 크거나 작다는 건 두 점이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는 건 안 만난다는 소리거든. 오케이? 근데 FP가 0보다 작다를 했잖아. FP가 0보다 작다. 그러면 너희들이 생각을 해봐. X축 있어. 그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P가 있어. 근데 2차 함수를 그릴 거야. 지금 전부 다 아래로 볼록인 함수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수일 때는 반대로 생각해야 돼. 음수일 때는 양수로 만들어줘서 생각을 해야 돼. 알겠어? 자, 그런데 FP가 0보다 작다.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를 2차 함수가 지난다는 거 아니야. 맞지? 너희들이 여기 어딘가를 지나면서 2차 함수를 그려보라고 한번. 아래로 볼록으로. 그럼 어떻게 그려? 다양하게 그릴 수 있겠지. 뭐 어떻게 이렇게 그리는 놈도 있고 이렇게 그리는 놈도 있고 수없이 많이 그릴 수 있잖아. 그런데 이렇게 그리든 이렇게 그리든 전부 어쩌고 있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고 있잖아. 야, 여기를 지나면서 여기에서 두 점에서 안 만나게 그릴 수가 있을까?
여기 FP가 음수인데 어? 여기를 지나면서 안 만나게 그릴 수 있어? 아, 요렇게 그리면 안 만나냐? 안 만나는구나. 만나잖아. 만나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면서 무조건 만나게 되어 있다고. 여기를 지나면. 이해했냐? 그러니까 판별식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저절로 성립하게 될 테니까. 이해됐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이거야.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막 외우는 거 아니야. 막 외우는 거 아니야. 근의 분리 라는 것은 근의 위치를 좀 정해주는 거야. 어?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돼야 돼. 근이 이런 식으로. P보다 두 근이 커야 돼. 작아야 돼. 뭐 그렇게 위치를 정해주는 건데 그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 위치를 정해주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를 조사를 해주면 돼. 그게 뭐야? 경계값과 대칭축과 판별식이야. 오케이? 그래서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뭐라고? 그림을 생각을 하라고. 두 근이 P보다 큰 그림을 너희들 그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생각을 해. P보다 큰 쪽이 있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아, 그럼 FP가 0보다 커야 되겠구나. 대칭축은 P보다 커야 되겠구나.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되겠구나. 크거나 같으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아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근의 분리다. 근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는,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는 어째? 얘는 모르니까 안 하고 얘는 당연히 성립하니까 안 해도 돼. 결국에는 경계값만 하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치? 많은 문제에서 얘네들이 필요가 없을 때가 많아. 뭐 중복됐네. 어쨌건 <laughs> 얘네들을 안 해도 될 때가 많다고. 그러니까 너희 너무 어렵다 헷갈려서 모르겠다 하면은 경계값만이라도 일단은 조사를 해라. 알겠지? 뭐 예를 들어서 두 근이 있는데 한 근은 1하고 2 사이에 있고 다른 한 근은 2하고 3 사이에 있으라 뭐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그럼 그림을 생각을 하라고. 1, 2, 3 이렇게 됐는데 한 근은 요 사이에 있고 한 근은 요 사이에 있으래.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맞냐? 그럼 뭐 하면 돼? 경계값, 경계값, 경계값. F1은 0보다 크다. F2는 0보다 작다. 수환아, 이해한 거지? F3은 0보다 크다. 기본적으로 요것만 해주면 된다고. 알았지? 그 다음에 대칭축 판별식은 얘는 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한 거냐면 얘는 뭐 한 거야? 샥샥샥샥 이렇게. 아, 0보다 크다 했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야 돼, 이차 함수가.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를 이차 함수가 지나야 돼. 또 여기 어딘가를 이차 함수가 지나야 된다고. 요 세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를 그려보자. 지금 이 소리야. 그럼 요 세 점을 지나면서 근이 다른 데 생길 수가 있겠냐? 아, 이게 뭐 막 이렇게 그려? 못 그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세 점을 지나게 그리게 되면은 무조건 무조건 근이 여기 사이에 생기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판별식도 할 필요가 없고 대칭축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해하냐? 그러니까 판별식하고 대칭축은 필요에 따라서 해주면 돼. 경계값은 거의 무조건 하고. 알았지?